샤이니의 내 발음을 책임져줘. 자, 여러분 오늘도 어서 어서 오세요. 자, 오늘은요 lesson thirteen, 열세 번째 강의 시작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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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바로 O, O 인데요. 우리 굉장히 뭐 놀랄 때 O 이러죠. 딱 그 소리예요. 주의할 점이 많은 분들이 스펠링만 보면요 오잖아요. 오니까 발음을 오라고만 해요. 근데 끝에 우도 붙여야 돼요. 오 다음에 우까지 같이 있는 발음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O, O. 느끼하게 해도 돼요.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laughs> 자, O. Very good. 자, 단어 속으로 가볼게요. 우리 뭐 그래서 또는 아주 뭐 she's so pretty 뭐 이렇게 so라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 이것도 so 아니에요. 오하고 끝내면 안 되고 우도 붙여야 된다고 했죠? 해보세요. O, O, so. 오, 안 하시면 안 돼요. O, O, so. Very good. Next one. 우리 전화기 얘기할 때 O, O, phone. O, O, phone. Great job. Next one. 뭐 우리가 내 자신의 라고 할 때 my own 뭐 house, my own car 이렇게 얘기하죠. Own, O, O, own. O, O, own. Next one. 자, 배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배 타고 어디 가잖아요. 보시면 O, O, boat. O, O, boat. 오케이? 그래서 지금부터 야, 우리 보트 타자. 보트 아니고 boat예요. 원래는. Okay, next one. O, O, coat. O, O, coat. Next. O, O, soul. O, O, soul. 그렇죠. 우리 뭐 soulmate다 뭐 이러는데 우리의 영혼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Soul. 오케이. 자, 그러면요. 단어당 세 번씩 다시 한번 더 크게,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더 크게 따라할게요. So, so, so. Good. Phone, phone, phone. Great. Next. Own, own, own.
Boat, boat, boat. Next one, coat, coat, coat. And soul, soul, soul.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soul 할 때 이 발음이 서울을 영어로 하면 soul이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어, 서울에는 정말 어, soul이 가득 찬 것 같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요. 뭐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soul, O 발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You did a wonderful job then. Bye.